포카 잘 계셨나요 여러분들? 오늘도 태달로 대전을 하고 있음. 어? 열 배. 한판 시원하게 지고 유튜브 각 가자. 여러분들은 오복이 지는 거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이번 판은 절대 안 져야지.
지랄.
제가 이성장이니까 성장이 파이브지입니다. 로얄 상대할 때는 성장을 빨리 해버리면 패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어차피 로얄이 막 날아올 거여서 자동으로 성장이 되고 후반부는 올 칠성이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최소한의 라운드를 버틸 수 있을 정도만 빌드업하고 필드부터 채우겠습니다. 와, 드디어 다 채웠다. 이제부터 진짜로 자체적으로 빌드업 안 해야지. 어차피 로얄 엄청 뚜까 맞을 거라서 지금 다 올려버리면 종말이 빨리 찾아옵니다. 이런 칠성 달은 로얄 상대할 때는 정말 하나도 안 반가워요. 어차피 바뀔 거라서. 어제 영상에서 어떤 분이 댓글로 오복님 코맹맹이 소리 라고 해서 비염이 걸린 걸 걸려버렸습니다. 오늘 마이크를 끌까 하다가 마이크 비면은 노잼일 것 같아서 켰는데요. 켜도 노잼. 이번 이 시즌은 일부러 뒤늦게 출발을 해서 천천히 트로피를 쌓고 있습니다. 일 시즌의 경험상 막 초반에 백 판 하는 것보다 후발대로 시작해서 천천히 열 배씩 배팅 걸면서 하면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됩니다. 지면 다시 하면 되고, 이기면 좋은 거고, 또 받아주면 좋고, 받아주지 않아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 이건 아니. 아무튼 뭐 재밌습니다. 일 시즌처럼 대전만 계속 잡고 있지 않고 협동도 꾸준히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버스를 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어, 멍 때리고 있었네. 아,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 본격적으로 로얄을 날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서 고속성장 태달을 하는 이유는 신낙화로우, 뭐 조콤, 태극, 텔포 등 많이 보이는데 상성이 일단 좋습니다. 제가 태양, 달 십일 크를 만들게 되면서 파워덱으로는 다른 덱보다 강합니다. 물론 현암을 만나면 이기기가 정말 힘들고요. 거의 못 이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협동을 태극 말고 이 태달로 하는데요. 손에 익어서 그냥 편해요. 복구. 어, 복구. 복구.
복구하고요. 지금 이렇게 상대가 원기옥을 모으고 조용하죠? 어, 이게 폭풍전야인데 잠시 뒤에는 아마 로얄이 미친듯이 날아올 겁니다. 상대 배터리가 없어서 튕겼으면 좋겠다. 어차피 맞아야 될 로얄이라면 마음을 비우고 복구해야 합니다. 어, 제가 지금 목이 많이 부었어요. 멘트를 조금 줄이고 자막으로 대처하겠습니다. 구독! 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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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매하네. 고눈꿈 다리 없다. 자, 복구. 또 복구. 와, 연타로 막 날라오네. 복구. 복구. 애매하다. 일단 칠 달에 칠 태가 붙긴 했는데 눈꿈이 너무 고눈꿈들이라 지금 한 번의 실수에 경기는 끝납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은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큰일이네. 어, 오성 달 합친다. 제발 칠 달. 아!
でっかい体にでっかい声、頑張れ頑張れ。
이대로라면 칠 태양을 깨야 할 것 같아요. 상대가 일부러 기다리고 있죠. 와, 이거 지겠다. 칠성장이 몇 개야? 태양 떠라. 와.
오케이, 달 활성화. 어, 상대가 밀리는데 조금만 더 버티자.
でっかい体にでっかい声、頑張れ頑張れ。
이거는 성장 못 기다립니다. 어, 합쳐야 돼요. 상대 로얄이 없어서 빨리 자리를 잡아야 돼요. 내 필드를 이 정도까지 망가뜨리고 버틴다고? 와, 상대도 악질 of 악질이네. 여기서 이게 태양이 뜨면 바로 오성을 합쳐야 돼요. 바로 복구. 와, 복구! 필드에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없습니다.
でっかい体にでっかい声、頑張れ頑張れ僕らの。
이 와중에 상대 잘 바꿔주시고 마지막 큰 거 한 방 보내려고 상대 움직인다. 바로 복구해줍니다. 태달로서는 정말 이기기 힘든 경기였어요. 다행히 열 배를 얻으면서 승리했습니다. 어, 정말로 손에 땀을 쥐는 경기였는데요. 여러분들도 건승하길 빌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